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로미님의 숙제를 좀 첨삭을 할까 하는데요. 최근에 실력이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진짜로. 아무렇지 않게 아무 얘기나 막 하시는데 다 맞아 떨어지고 있죠. 좀 더 보겠습니다. 오늘 어떤지.
If you won a big cash prize as an award in a competition, how would you spend it? I would spend money on what I want to do.
오케이. 자, 봐봐요. 이게 뭐가 지금 동떨어져 있었던 게 보이냐면은 무슨 말을 하려는지는 적으면서 얘기를 해야겠네요. 맞아. What 이거 쓰실 때 약간 저런 식으로 쓰시는 게 전에도 보였는데 그 부분을 조금 잡아드릴까 해요. 뭐라고 했더라? I will spend the money what I want to do 이런 식으로 쓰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걸 갖다가 문제를 생성을 한다면은 이 말이겠죠. 나는 내가 원하는 것에 그 돈을 쓰겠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왜 안 되냐면은 I will spend the money for what I want to do가 될 수도 있고 I will spend the money to do 그냥 이렇게 쓸게요. 전치사로 가는 게 가장 간단할 것 같아. 아무래도
I would spend the money for what I want to do.
이게 I will spend the money는 나는 그 돈을 쓰겠다죠. 그 다음에 what I want to do 이거는 내가 원하는 것 이거잖아요. 그러면 이 둘을 합치면 나는 그 돈을 쓰겠다. 내가 원하는 것이 나옵니다. 둘 사이에 어떤 무언가 빠진 게 있어요. 전치사 for 무엇을 위해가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what 명사니까 what 절이라고 할게요. 명사니까 이랑 이어져요. 근데 그게 아니면 안 이어지죠. 그래서 I spend the money for what I want to do 이런 식으로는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약간 전에도 보였던 패턴이긴 한데 이걸 이렇게 고쳐드리면은 아마도 잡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인지는 되셨을 거예요.
What I want to do.
뭔지.
Once I will buy a building and I will run my business
Run을 쓰셨네요. 잘하셨네요.
what I want to do
이것도 봐봐요. I will run my business what I want to do 라고 하셨죠.
that I want
I will 똑같은 게 나와서 되게 좋은데 이걸 좀 패턴화 시켜서 I will, 솔직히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머리가 좀 하얘져서.
to what I want to
뭐라고요?
what I want to do.
아, 잠깐 여기서 I will run my business.
I will run my business what I want.
I will run my business what I want to do. 이거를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를 대충 유추까진 가능한데 글쎄요. 비즈니스가 선행사잖아. 그러니까 이거 나는 내가 원하는 사업을 할 것이다 아닙니까? 그럼 이게 아니지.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I will run the business I want가 돼야죠. That I want나 which I want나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어쨌든
I will run the business I want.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부터 왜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지에 대한 설명을 여기서부터 할 텐데
I will run the business I want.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에서 이게 that이나 which 같은 게 나올 수는 있는데 그냥 빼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왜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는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my business가 이미 선행사라서 선행사를 필요로 하지 않는 what은 올 수 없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이유이고 I will run 딱 이건데 그냥 더 설명할 게 있을까 여기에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아실 것 같아요. 네, 선행사라서 그렇습니다. 관계대명사에서 저렇게는 안 쓰니까.
To do that I want to do in the building.
아하.
For example,
의미 파악은 다 됐어요. 문장도 길게 뽑고 계시고.
I like reading a book. So I want to run a bookstore or library, and I want to go on a trip anywhere.
갑자기 내용이 바뀌었는데
어,
이제 여기서 영작으로 들어가는군요. 좋습니다. More 이 형용사로 쓸 수도 있겠죠. 뒤에 명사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The more you study, the more fluent. 뒤에는 뭐라고 했죠? You will be. 문장을 되게 잘 쓰세요. These days I got 저기에 쉼표가 하나 들어갔으면 더 낫겠다. I have no choice인데 시제가 틀렸죠. Had no choice가 돼야겠죠.
네.
This is the thing. 사실 이렇게 진짜 쓰긴 해요. 맞아요. Not good, well at English라고 되어 있는데 I'm not good at English. At English가 맞긴 한데 well 저거 안 써요. 굳이 이미 well이랑 같은 거라서 이거를 굳이 저렇게 쓸 필요는 없었고 하나씩 볼게요. 뭘 고쳐드리면 될지. The more, the more 구문에서는 아마 저희 중간에 쉼표 들어가야 될 텐데. 됐죠? 맞잖아. 쉼표 없으면 안 돼요, 저거. 그래서 저거를 조금 고쳐드릴 거고. 이걸 고치자. 이렇게 돼 있는데 당신이 영어를 더 공부할수록 더 유창해질 것이다. 이런 말인데 이걸 바꾸자면은 the more you study English 인데 여기 대문자로 써야 되고 the more fluent you will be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The more you study English, the more fluent you will be.
fluent가 철자 틀렸었구나. 이렇게 되죠.
The more you study English, the more fluent you will be.
이렇게 해서 the more, more, the more 사이에 쉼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English는 항상 첫 글자 대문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you will be는 원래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 잘려서 그렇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받아쓰기로도 요거는 드리면은 아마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get no sleep at night 이라고 되어 있는데 밤에 잠을 설친다잖아요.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이것도 고쳐드리고 싶지만 그냥 작은 실수 아닐까. 요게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고치고 넘어갈 건데요. 자, 이것도 합시다. 나는 영어를 잘 하지 못한다 일 텐데 이거는 이제 I'm not good at 그냥 쓰면 되죠. 그 다음에 English는 대문자 이렇게 되고 어째서인지에 대한 설명은
I am not good at English.
Good과 well 둘 다 well은 good의 부사 형태라서 둘을 같이 쓰진 않습니다. English의 첫 자는 항상 대문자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유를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받아쓰기로 안 만들었죠. 아마 제가 만들었을까요? 만들었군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